반갑군요. 반갑군요. 부탁이에요. 양심 없는 과학을 버려주세요.
테러리스트 핵사부사에 불이 난 비행기. 더 빨리. 핵사부사에도 더 새처럼 하얀 날개를 달아줘.
빨리.
더 빨리.
충성! 예! 탑승동 쪽의 적들은 이제 거의 소탕됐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아저씨. 이제 다른 쪽의 소탕 작전을 진행해요. 같이 공항을 구... 아저씨 덕분에 탑승동 쪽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번에는 활주로 쪽에 문제가 생겼어요. 테러리스트 놈들이 또 칼바크의 가방으로 공생수를 불러들였더라고요. 이너 포탈로 안드로이드들을 데려왔을 때 칼바크의 가방도 이쪽으로 몇 개 가져왔었던 모양이에요. 에휴, 장비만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든 하겠는데 충격파의 영향 때문에 써먹을 수 있는 장비가 부족해져서.
하, 어쩔 수 없군. 뭔가 그럴듯한 작전을 세워보고 있으라고. 당장은 내가 약기운으로 날뛰어볼 테니까 말이야.
오, 역시 아저씨예요. 믿음직스럽다니까요. 그럼 탑승동 외부에 나가주세요, 아저씨. 가서 공생수의 숫자를 조금이라도 줄여주세요. 죽지 마. 죽이지도 말고.
이, 이상한 게 또 같이 물질 변하네요. 내, 내가 아니라.
아, 또 이용해주세요.
반갑군요. 용건을 공생수의 숫자를 줄여주고 오셨군요. 수고가 많으시네요.
<coughs> 슬슬 약기운이 떨어져가는데 말이야. 놈들의 숫자가 너무 많아. 내가 가진 약봉지의 숫자보다도 말이지. 무슨 좋은 수라도 없을까?
그렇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당신께 부탁드릴 게 있었어요. 잠시만 더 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반갑군요. 현재 공항 활주로 방면을 공생수들이 장악하고 있어요. 이 공생수들은 특수한 초음파를 이용해 피아 식별을 하죠. 지난번에는 음파 교란 디스크를 공항 전역에 방송해서 그들 간의 연결을 끊었어요. 음파 교란 디스크 덕분에 공생수들은 같은 편인 테러리스트까지 적으로 인식하게 돼서 같은 편끼리 싸우게 되는 결과를 낳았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 방법을 쓸 수 없을 것 같네요. 디스크가 누군가에 의해 파괴된 것이 확인됐거든요.
뭐? 디스크가 파괴됐다고? 테러리스트 놈들의 짓인가?
아니요. 특경대가 엄중히 감시하고 있던 디스크를 파괴한 걸 보면 내부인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또 스파이설이 불거졌군. 도대체 어떤 녀석이지?
차차 조사를 해보면 누구의 소행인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공생수의 제압이 우선이에요. 음파 교란 디스크가 파괴된 이상 다른 방법으로 차원종들을 제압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일단 급한 대로 제가 작전을 하나 세워봤어요. 간단히 작전 내용을 설명해드릴게요. 음파 교란 디스크는 공생수가 발사하는 초음파와 비슷한 파장의 초음파를 발생시켰어요. 그래서 교묘하게 공생수의 피아 식별 능력을 떨어뜨렸죠. 그에 반해 이번에 제가 입안한 작전은 어쨌든 엄청나게 시끄러운 초음파를 공항 전역에 퍼뜨려서 공생수의 초음파 인식 능력을 떨어뜨리자는 내용의 작전이에요. 쉽게 말해서 아주 큰 소리로 다른 작은 소리들을 묻어버리자는 거죠. 좀 난폭하긴 해도 효과는 확실할 거라고 봐요. 하지만 이 작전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초음파를 발생시킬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해요. 다행히도 지금 우리 주위에 그런 장치가 있죠. 바로 안드로이드들의 인공성대요.
인공성대 여러 개를 모아서 한꺼번에 초음파를 터뜨리면 우리가 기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또 어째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김유정 요원도 인공성대를 원하고 있는 것 같더군요. 그러니 되도록 많은 양을 모아와 줬으면 해요. 자, 그럼 즉시 공항 외부에 출동해서 안드로이드들의 인공성대를 입수해주세요. 적의 기술력을 얕잡아 보지 마세요.
비행기엔 헤이, 오랜만이네요. 인공성대를 가져오신 거죠. 이리 주세요. 제가 직접 그 크레이지 닥터 정도현 씨한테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테러리스트, 테러리스트, mad scientist 정도현 씨가 그랬어요. 인공성대들을 개조해서 좀 더 파워풀한 초음파를 발생시키게끔 만든 뒤 제 헥사부사의 바퀴에 설치하겠다고요. 그렇게 개조된 헥사부사로 활주로를 주행하면 울트라한 초음파가 공항 전역에 퍼질 거래요. 내 말을 그 크레이지한 사람한테 맡기는 건 싫지만 비상 상황이니 I understand. 하지만 분석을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대요. 아저씨가 다시 한번 탑승동 외부에 나가셔서 적의 공격을 방어해 주세요. 플리즈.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많이 사주세요. 수고하시고 날 좀 잘 봐주세요.
내가 해줄 수 부탁이에요. 양심 없는 과학을 버려주세요.
물건도 데이터도 모두 공짜는 아니에요. 물건도 데... 수고하시고 날 좀 잘 봐주세요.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기술 지원을 해드리죠. 대테러 기술 지원. 당신의 무사귀환을 기원하겠어요.
공항을 구해주게. 어서 오게. 자네가 수고하는 사이에 정도연 요원이 인공성대의 분석을 끝마쳤어. 인공성대를 개조해서 만든 초음파 발생장치도 이미 서늘한 요원의 오토바이에 설치됐네. 곧 본격적으로 공생수 박멸작전이 시작될 거야. 서늘한 요원의 주행과 함께 말이지. 그러니 같이 결과를 지켜보세나. 공항을 구해주게. 방금 전에 특경대 정찰병으로부터 무전이 들어왔네. 기쁜 소식이야. 서늘한 요원의 주행 결과 공생수들이 폭주하기 시작했다는군. 서늘한 요원의 오토바이가 발생시킨 강력한 초음파가 놈들의 피아 식별 능력을 떨어뜨린 결과야. 이제 공생수는 같은 편인 테러리스트까지도 공격하게 됐어. 이걸로 한시름 덜었군.
과연 그럴까? 학살자 데이비드.
이, 이건 무전제킹이군. 이리나인가?
꽤나 유능한 부하들을 두고 있군, 학살자. 우리 측의 공생수들 대부분이 힘을 잃은 건 사실이야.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두고 보면 알게 되겠지. 흉포한 말은 내가 몸소 길들여주겠다. 그 미간에 화살을 박아넣는 것으로.
일방적으로 무전을 끊어버렸군. 무슨 속셈이지?
으아! 아, 데이비드 씨, 큰일이에요!
송은이 경정, 무슨 일이지?
탑승동 외부에서 그 테러리스트의 대장이 우라니의 핵사부사를 저격하고 있어요. 우라니가 어떻게 계속 피하고는 있는데 이대로 가다간 결국 우라니가 당하고 말 거예요.
그녀가 당하게 놔둬서는 안 되네. 자네가 나가줘야겠어.
물론 그래야지. 당장 나가겠어.
그래, 부탁하네. 탑승동 외부에 나가서 이리나의 저격을 막아주게. 이 싸움에 우리의 운명이 걸려있네.
핵사부사에도 새처럼 하얀 날개를 달아줘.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물고 온다! 잡았다! 끝이 없구만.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잡았다! 펄치! 길 비켜! 약발 좀 받아볼까? 잡았다! 펄치! 어떻게 내 몸?
어, 내 몸 잡았다, 이놈. 그렇지. 끝이 없구나. 잡았다. 돌아와라, 나의 파워. 잡았다. 어때, 내 몸? 길 비켜! 그렇지. 어트라, 내 몸? 뭐, 약발 좀 받아볼까?
항쟁의 시작이다. 왔구나, 클로저.
그래, 네 얼굴이 그리워져서 말이지. 이쯤하고 항복하는 게 어때? 너흰 이미 포위됐어.
흥, 우리가 이 정도로 항쟁을 포기할 거라고 생각하나? 와라, 클로저. 우리의 저력을 보여줄 테니.
아, 좋아. 한번 보여줘보라고. 나도 한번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의 저력을 보여줄 테니. 길 비켜! 잡았다, 연어!
거기냐?
잡았다! 펀치! 장난은 그만하지. 약발 좀 받아볼까?
거기냐?
길 비켜! 잡았다! 와 보시지? 그래, 이 맛이야. 잡았다, 연놈! 와 보시지? 잡았다, 연놈! 어테라, 내 몸! 약발 좀 받아볼까?
거기냐? 꿰뚫려라!
펀치! 장난은 그만하지. 잡았다! 어테라, 내 몸!
거기냐? 부상당한 자리가 다시 벌어졌군.
이제 항복할 마음이 생겼나, 아가씨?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말란 말이다, 클로저! 이 정도로 포기할 항쟁이었다면 시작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번에는 이만 물러나 주지. 하지만 기억해둬라. 우리는 반드시 돌아온다. 유니온이, 불평등이, 그리고 억압이 존재하는 한 우리의 항쟁은 끝나지 않는다. 결코. 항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니하오. <laughs> 적의 대장한테 한 방 먹여주셨군요. 고마워요, 제이데인. 谢谢. 놈들에게 한 방 먹여주신 보답으로 저도 제이데인에게 맛있는 걸 먹여드릴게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중화요리에 수고하시는 요원님을 위해 내가 특제 만두를 준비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이거 굉장한데. 정말 맛있어. 이거 술 생각이 나는군.
<laughs> 화끈한 빼갈도 마련되어 있어요. 한 잔 드릴까요, 제이데인?
솔직히 한잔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지금은 작전 중이라서 말이지. 몸에도 안 좋을 테니까 나중에 하도록 하지. 그보다도 부러운걸? 너랑 결혼하게 될 남자 말이야. 매일같이 이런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으니.
<laughs> 그럼 제이데인, 저와 결혼하실래요? 할머니가 손주를 보고 싶다고 난리셔서 말이에요. 제이데인처럼 용감하고 강한 남자라면 저도 싫지 않아요. 매일 맛있는 요리 해드릴게요.
<coughs> 겨, 결혼이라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미, 미안하지만 사양하지. 그리고 그런 말은 나중에 진짜 좋아하게 된 남자를 위해 아껴두라고.
아, 반쯤은 진심이었는데 안타깝네요. 자, 아무튼 다 드셨으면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겠어요? 실은 최서희 씨가 나한테 도시락 십 인분을 준비해달라고 부탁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다른 분들에게 드릴 만두를 계속 쪄야 해요. 그러니 당신이 저 대신에 그분께 만두를 좀 배달해주세요. 谢谢. 고마웠어요.
무슨 일이시... 어? 무슨 일이십니까, 선배님?
중국집에서 왔어. 주문한 음식을 가져왔지. 설마 내가 중국집 배달 일을 하게 될 줄이야. 오래 살고 볼 일이군.
죄, 죄송합니다, 선배님. 결코 선배님께 그런 일을 시키려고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제 임무의 완수가 눈앞으로 다가온 것 같아서 미리 체력을 보충해두려고 했을 뿐입니다.
드디어 그 임무라는 게 끝나가는 모양이군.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는 선배님께 제 임무의 내용 일부를 공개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감찰국은 유사시에 클로저가 돌발 행동이나 이적 행동을 취할 경우 이를 견제하고 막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 신서울 사태 때 김기태 요원은 자신의 책무를 이행하지 않고 사태를 악화시켰죠. 원래대로였다면 그런 경우에는 제가 출동해서 김기태 요원을 문책하거나 체포해야 했습니다. 그의 담당은 저였으니까요.
그래, 왜 감찰국이 나서지 않는가 했더니 뭔가 사정이 있었나 보군.
무슨 사정 때문에 출동을 못했던 거지?
신서울 사태에 버금가는 또 다른 비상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언론 통제 때문에 외부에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신서울 사태가 진행되던 시기에 또 하나의 사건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부 소속의 브이아이피가 테러리스트들에 의해 납치당하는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위상력 강화 수술을 받은 그 테러리스트들은 일반 병력으로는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감찰국이 출동해야만 했습니다.
테러리스트라면 설마...
그렇습니다. 지금 공항을 습격하고 있는 베리타 여단이었습니다. 간신히 주요 인사의 구출에는 성공했지만 그때는 이미 여러분 검은 양팀이 신서울 사태를 종결지은 다음이었습니다. 늦었지만 그 당시 김기태 요원의 횡포를 막지 못했던 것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할 것 없어. 그때도 너는 네 임무에 충실했던 거잖아. 내가 내 임무에 충실했던 것처럼 말이지. 근데 그때의 일이랑 지금의 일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지?
거기서부터는 아직 말씀드리기 곤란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진정한 적의 꼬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군요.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임무가 완수되면 당신에게 가장 먼저 진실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그, 그리고 말입니다, 선배님. 지난번에 하신 말씀 기억하고 계십니까? 둘이서 함께 식사를 나누기로 한 약속 말입니다.
어, 응, 기억하고 있어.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배님. 임무가 끝나고 나면 꼭 그 약속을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그, 그, 그러지. 약속은 약속이니까.
네. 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선배님. 그럼 저는 임무의 최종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 도시락을 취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뵙고 함께 싸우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임무 수고하십시오. 저도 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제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적들은 아주... 음? 아저씨, 방금 전에 저 스튜어디스 클로저랑 얘기하신 거죠? 어쩐지 분위기가 묘하던데. 혹시 그렇고 그런 사이예요, 두 분? 아, 그럼 안 돼요. 유정 씨는 어쩌려고요?
<laughs> 여, 여기서 유정 씨 이야기가 왜 나오는 거지? 아무튼 서희 씨랑 나는 그런 사이가 아니야. 그저 선후배 관계일 뿐이지.
정말인가요, 그거? 어째 거짓말인 것 같은데. 아, 아무튼 마침 잘 오셨어요. 아저씨에게 부탁드릴 게 있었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부하놈들한테 지시만 내리고 바로 부탁을 드릴게요. 적들은 아주 위... 우란이가 열심히 달려준 덕분에 공생수들이 맥을 못 추게 됐어요. 그래도 아직 공생수 몇 마리랑 테러리스트 몇 놈들이 활주로를 서성이고 있더라고요. 아저씨가 공항 외부에 가셔서 놈들을 쓰러뜨려주세요. 기운내. 내가 네 등 뒤에 있을 테니까.